메리 크리스마스! 네, 참으로 오늘은 복되고 행복한 성탄절 예배입니다. 우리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우리들을 죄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백성 삼아주시기 위함임을 믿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 그리고 온 우리 교회 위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제목은 최초의 성탄절입니다. 이천 년 전 우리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그 베들레헴의 성탄절은 어떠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배경을 보게 되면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가 로마 전역에 인구조사를 실시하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오늘날 같으면, 오늘날 같으면 공무원들이나 또 알바생들을 모집을 해서 가하호호를 방문해서 이 가정에 몇 명의 이렇게 세대원을 구성하고 있는지 일일이 다 조사하는 그렇게 하지만 그 당시의 인구조사는 자신의 태어난 고향, 본적지 그곳에 가서 호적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확인하는 그런 절차를 밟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요셉도 다윗의 족속이었기 때문에 다윗의 고향이었던 베들레헴에 가서 이제 호적을 정리하러 임신한 아내를 데리고 이제 베들레헴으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호적을 정리하는 그 명령에 따라서 이제 흩어졌던 백성들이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서 호적을 정리하려고 한꺼번에 몰리다 보니까 여관이 만원을 이뤘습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거할 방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오갈 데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주인에게 사정사정해서 말을 키우는 마구간에 그 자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그곳에서 아기 예수님을 이렇게 낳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 상황들을 보게 될 때 어느 누가 이 세상에서 마구간에서 아기가 태어난 일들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 예수님은 여관에 빈방이 없어서 마구간을 빌려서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것입니다.
바로 그 부근 들판에는 목자들이 밤을 새워가면서 양들을 지키고 있었는데요. 그때 갑자기 주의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나타났습니다. 목자들에게 나타나서 그들 곁에 서서 주의 광채, 영광의 광채가 그들의 주변을 비추게 되었습니다. 목자들은 깜짝 놀란 나머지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있을 때 천사들이 그들에게 다가가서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해줄 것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천사들을 통해서 목자들에게 성탄의 첫 메시지가 전해진 것입니다. 그 말씀을 보게 되면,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주의 천사들에 의해서 최초의 성탄절 메시지가 목자들에게 전해진 것입니다. 당시 목자들은 법정에서 증언할 수 없을 만큼 가난하고 비참한 계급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양들을 지극히 사랑하는 선한 목자들이었고 밤에 깨어서 양떼를 지키는 충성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세속화되지 않고 순수하고 진실된 사람들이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깨어 메시아를 기다렸던 진리의 파수꾼들이었습니다. 아마도 천사들에 의해서 천사들이 전해준 그 기쁨의 소식을 듣고 그들은 너무나 깜짝 놀랐습니다. 좀 전에 그들의 신분을 말했듯이 그들은 그 당시에 너무나 비참한, 비천한 그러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낮고 낮은 비천한 자신들에게 메시아 탄생의 소식을 전해 주었을 때 한편으로는 깜짝 놀라면서도 당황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놀라운 소식을 자신들에게 전해준 하나님의 그 계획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또한 감사하고 기뻐했을 것입니다.
도저히 도저히 자신들에게 이렇게 전해질 소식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비천한 자신들에게 이 기쁨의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이 땅에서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에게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힘겹게 살아가고 소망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소식은 그들에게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는 그러한 소식이었습니다. 또한 단순히 소외되고 가난한 자들에게만 소망이 되는 것이 아니라 부자나 가난한 자 모두에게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은 참으로 기쁨의 소식이었고 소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며 그 죄로 말미암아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소식은 모든 사람들이 들어야 할 good news, 참으로 기쁘고 좋은 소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우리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이 기쁨의 좋은 소식일까요? 첫째는 그 소식이 온 백성에게 미칠 좋은 기쁨의 소식이었기 때문입니다. 들판에는 목자들이 밤을 새워가면서 양을 지키고 있었는데 그때 천사가 나타나서 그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여러분, 목자들에게 전해졌지만 그 기쁨의 소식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천사들이 말한 것처럼 온 백성이었습니다. 최초로 목자들에게 전해졌지만 예수님의 탄생의 기쁨의 소식은 온 백성들에게 미칠 좋은 기쁨의 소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유대인만이 아니라 온 민족에게 예수 그리스도 탄생의 소식은 모든 백성에게 전해져야만 한 기쁨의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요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좋은 소식을 듣기가 참으로 쉽지 않은데요. 얼마 전에 카타르 월드컵 경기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극적으로 십육 강에 오르는 그러한 어, 광경을 목격하고 경기를 이렇게 보면서 또 소식을 들으면서 참으로 온 국민들이 함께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참으로 가뭄에 단비를 내려주신 것처럼 십육 강의 진출은 우리에게 좋은 소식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 아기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이 여러분들에게 참으로 기쁨의 소식이 되어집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참으로 감사하며 기쁨이 되어지십니까? 그렇습니다. 크리스마스는 하나님과 사랑의 은혜를 점검할 수 있는 영적 온대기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고백처럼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은 우리에게 참으로 기쁘고 복된 소식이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탄생의 기쁨의 소식이 예배를 드리는 우리에게만 기쁨의 소식이요 좋은 소식이 아니라 오늘 예배에 나오지 못한 세상의 사람들에게, 그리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이웃에게, 그리고 우리 가족들 가운데 아직 우리 예수님의 복음의 소식을 알고 있지 못하다면 우리 성탄절을 기해서 그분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이 왜 기쁜 소식인지, 왜 좋은 소식인지 함께 전하고 증거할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이 오늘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되어질 뿐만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면서 감사하며 찬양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이 참으로 우리에게 굿뉴스가 되는 그 이유는 이 우리 예수님은 구주시요 그리스도이시며 주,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에게 기쁨의 소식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구주라는 단어는 세이버, 주, 구세주, 구원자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기름 부으신 왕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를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구원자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탄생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그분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오셨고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메시아 구세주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우리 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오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고 기뻐하며 경배하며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가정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사회적으로 어려움을 호소합니다. 그리고 내 인생이 왜 이렇게밖에, 이렇게밖에 되지 않나라고 낙심하며 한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비참한 인생이 끊이지, 인생을 살아가는가 낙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인생이 비참한 것은, 그 삶의 비참한 삶의 원인은 바로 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비참함에서 구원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불순종했던 것들을 회개하고 하나님을 떠났던 죄로부터 돌이켜 회개하고 믿음으로 구원받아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죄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을 받아야 했지만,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저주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셨고 그 비참한 인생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이 나와 또 여러분의 구주가 되실 때 성탄은 우리의 최고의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구약에서 약속한 메시아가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참된 왕이시고 선지자이시며 또한 제사장이십니다. 그분은 왕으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실 뿐만 아니라 마귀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우리가 지난 금요일 금요기도의 시간을 가지면서 요한 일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또 하나가 있다면 마귀를 멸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선지자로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바르게 가르쳐 주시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우편 보좌 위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믿음의 삶을 바르게 살아가고 이 땅에서 거룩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중보하시는 중보자이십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주님이 되십니다. 로마의 백성들은 황제에게 퀴리오스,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했습니다. 헬라인들은 자신의 나라의 왕에게 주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섬겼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주님이 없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신앙의 고백 위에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고 주님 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가 섬기고 따라야 할 주님이시고 경배하고 예배드려야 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의 주인 되신 주인이시기에, 주님이시기에 우리는 그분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시기에 우리는 그를 섬기는 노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라 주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놀라운 특권을 갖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을 때 가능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심을 믿으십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나의 인생의 주인이시고 주인 되심을, 주님이심을 믿으십니까? 네, 아멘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구주와 그리스도와 그리고 주인으로 오신 것을 바르게 믿을 때 성탄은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성탄 예배를 통해서 나의 모든 것을 드려 나의 최고의 곳으로 경배할 수 있는 예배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소식이 굿뉴스인 이유는 그의 백성에게 평화가 되기 때문입니다. 천사들이 목자에게 성탄의 메시지를 전한 이후에 천사와 천군들이 하늘에서 찬양할 때 이렇게 찬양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오늘 이 찬양의 의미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들을 화해시키고 하나님 자녀되게 하셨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의 담을 허시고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아까 우리 이종일 집사님 기도하실 때에 북한의 막힌 담을 헐고 이 성탄의 기쁜 소식이 들어가기를 기도했는데 맞습니다. 한반도의 분단의 그 비, 비극이 무너지고 이 성탄의 메시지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그 은혜의 메시지가 이천오백만 백성들에게 증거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탄생은, 탄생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하나님은 성육신하셔서 인간의 몸으로 오시고 먼저 우리에게 화해의 손을 내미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멀어지고 서먹한 관계에 있다면 오늘 이 성탄절에 인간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께서 화해의 손을 내미실 때에 그 손을 믿음으로 꼭 붙잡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져 있다면 사랑의 손을 붙잡고 우리 아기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시고 주님이 되시는 이 사실들을 굳게 믿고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받아들일 때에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집니다. 모든 질서가 회복되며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천사가 말한 땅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의 의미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예수님의 탄생의 그 소식이 굿뉴스인 이유는 모든 이에게 전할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사들은 찬양 후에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목자들은 천사로부터 성탄의 메시지를 듣고 찬양을 들은 그 이후에 천사가 전해준 그 기쁜 소식이 사실인가 확인하기 위해서 베들레헴으로 들어갔습니다. 베들레헴으로 가서 그곳에 가서 목자들은 천사들에게 듣고 본 모든 일들을 모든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목자들에 의해 전해진 그 메시아의 탄생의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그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본문에 보면, 본문 이후에 보면 목자들이 전하 보고 든 바를 듣게 되었을 때 놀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을 믿었기보다는 놀라기만 하고 신기하게만 여기고 믿지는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아기 예수님의 모친인 마리아는 목자들이 전하는 그 기쁜 소식을 마음에 두었다라는 것입니다. 목자들에 의해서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전하고 증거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놀랄 뿐만, 신기하게 여길 뿐만 하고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맘은, 마리아만큼은 목자들이 전하는 그 기쁨의 소식을 마음에 두었다라는 것입니다. 목자들은 자신이 경험한 그 모든 것들이 다 사실로 증명되자 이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자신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그 이후에 목자들은 어떠한 삶을 살았을까요? 성경은 기록되고, 기록되지 않지만 아마도 그들은 천사로부터 놀라운 기쁨의 소식을 듣고 그리고 베들레헴에 들어가서 아기 예수 탄생을 확인한 그 이후에 아마도 그들의 인생은 양을 치면서 만나는 목동들마다, 그리고 가족들에게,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의 기쁜 소식을 전하고 증거하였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이 우리에게 좋은 소식이요 기쁨의 소식이 되는 그 이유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게 될 빅뉴스, 복음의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사람들은 크리스마스의 참된 의미를 모르고 연말을 보냅니다. 백화점에서나 멋진 레스토랑에서 맛있는 음식을 나누면서 그러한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멋진 곳에 가서 휴가를 보내기도 합니다. 이렇게 세상의 사람들은 성탄의 참된 의미를 모르고 자신이 생각하는 성탄절을, 크리스마스를 만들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들에게 성탄의 참된 의미를 전하고 증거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시즌뿐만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 그것을, 그 핵심을 우리에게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난 수요일 로마서 강해를 마쳤는데요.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핵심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 복음은 미련한 자들에게나 지혜자에게나 다 전해야 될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그 복음의 귀한 소식을 위해서 바울과 동역자들이 자신의 모든 것을 들여서 복음의 사명을 감당했듯이 이 마지막 시대 우리가 거룩한 사명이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 복음의 소식을 전하고 증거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탄절을 전후해서 메일을 보내기도 하고 엽서나 그리고 카드를 보내고 카카오톡으로 문자나 이모티콘을 보내면서 성탄을 축복하고 환영하며 그렇게 전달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믿는 자들에게, 믿지 않는 자들에게, 지인들에게 어느 통로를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기쁨과 함께 나누게 될 때에 거기에 참된 복음이 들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고 나의 죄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다라는 것. 예수님이 오신 참된 그 목적을 우리가 빠뜨리면 성탄을 통해 보내는 그 메시지들은 구십 퍼센트 부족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자나 이모티콘이나 또 축복하는 그러한 일들을 나눌 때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소식을 전하고 더 나아가 복음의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성탄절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최초의 크리스마스는 어떠했는지, 그리고 오늘날 우리의 성탄절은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가운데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 성탄의 주인공이신 예수가 빠지면 그 성탄의 의미는 잘못된 것들을 인식하면서 성탄의 주인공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증거하는 복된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남은 한 주간 동안 우리 주변에 아직 믿지 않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찾아가서 또 복음을 전하고 우리의 삶으로 증거하는 가운데 참된 성탄의 의미를 깨닫고 증거하고 전하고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